저는 성령님의 명령으로 크리스천 영성학교에서 기도훈련을 통해 악한 영들의 실체를 밝히고 이들의 전략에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는 정의의 용사를 양육하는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동안 삶의 현장에서 수백 명의 사람에게서 잠복한 귀신들과 싸워 이긴 사실을 바탕으로 증명된 성경의 말씀과 하나님의 지혜를 모태로 삼아 실제의 삶에서 악한 영과 싸워 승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적 전쟁의 전투교범을 썼어요. 이 시대의 우리네 교회 지도자와 교인들이 미혹의 영에게 속아서 생명과 영혼을 도륙당하고 있지만 이 사실을 잘 모른 채 잠들어 있죠. 영적 전쟁을 실감하며 영적 잠에서 깨어나 성령과 동행하는 영적 습관을 들여 영혼 구원 사역의 도구로 쓰이는 정의의 용사가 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종으로 쓰임을 받다가 천국에서 영원히 기쁘고 즐겁게 살기를 바랍니다.
크리스천 영성학교 쉰목사의 영적 전쟁의 전투 교범입니다.
오늘은 예수 피를 외치는 기도는 영적 전쟁의 핵폭탄이다 라는 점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기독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보혈을 토대로 세워졌다는 것은 뭐 크리스천들이라면 잘 알고 있는 상식이죠. 그래서 교회 건물의 꼭대기와 예배당의 전면에 거대한 십자가가 멋스럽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크리스천들은 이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자신의 죄가 용서함을 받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근거로 삼고 있죠. 그러나 십자가의 사건을 지식으로 이해하여 머리에 쌓아두는 것과 보혈의 능력을 드러내고 체험하며 사는 것은 어, 다르죠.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은 십자가 사건을 관념적이고 사변적인 지식으로 이해하고는 예배의식에 참석하고 각종 희생적인 교회봉사를 하는 것으로 종교적인 의무를 다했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과 진배 없이 고단하고 팍팍하게 살고 있으니 참으로 뜨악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죄 문제가 완전하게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속이는 영이라는 뜻인 미혹영들은 세상 사람뿐 아니라 교인들의 머리를 타고 앉아 자신들의 생각을 노조 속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성령께서는 저에게 대부분의 목사들과 교인들이 미혹영에게 속아 지배를 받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더욱 경악스러운 것은 기도훈련을 하고 있는 영성학교 식구 중에도 미혹영에게 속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미혹영의 정체와 공격 계략에 무지하기 때문이죠. 미혹영인 귀신의 영은 죄의 덫을 놓고 죄에 걸려들게 만들어 유혹하는 데 천재이기 때문입니다. 이놈들과 싸워 이기려면 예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필살기로 사용하는 예수 피의 기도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수 보혈의 능력은 육체의 연약함으로 인해 넘어진 죄를 씻기 위해서 필요하죠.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들은 성경에서 말하는 죄에 대해 무지합니다. 그래서 비도덕적이거나 현행법을 위반한 죄다, 양심이 찔리는 것들을 교묘하게 섞어 죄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자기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게 기본적인 죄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동일시하는 모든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명령을 위반하는 것들을 죄라고 콕 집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인간은 이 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죠. 이 죄를 온전하게 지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성경에서 말하는 죄와 더불어 회개를 가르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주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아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이죠. 즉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명령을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는 율법의 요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보혈을 흘려주셨으므로 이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죄와 싸우는 자들에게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현대교회는 자기 확신이나 과거 이례적인 영적 기도나 회개 기도로 다 끝났다고 가르치고 있죠. 그렇다면 대부분의 교인들이 갈급한 영혼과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삶이 떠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전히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지식으로 아는 것과 보혈의 능력으로 죄와 죄를 부추긴 악한 영과 싸워 이기는 것은 별개의 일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머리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새겨져야 죄로 깨닫고 죄와 싸워 이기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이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이죠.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요한일서 오 장 육 절이죠. 즉 예수 그리스도는 죄를 씻는 물과 보혈의 능력을 드러내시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성령이 안에 들어오셔야 비로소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 잘 알고 있는 미혹영은 사람의 머리를 타고 앉아 성령이 내지 않은 기도를 집요하게 방해하는 것이죠. 기도를 방해하는 계량은 다양하지만 목적은 기도를 못하게 하거나 기도하더라도 기도 집중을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특히 미혹영이 머리를 타고 앉아 오랫동안 잠복한 사람들의 공격은 강력합니다. 미혹영은 걱정, 염려, 불안, 두려움, 좌절, 조급함, 절망, 의심, 분노, 짜증, 억울함, 서러움, 자기연민 등의 불신앙의 죄를 집요하게 넣어주어 사로잡히게 합니다. 정신을 혼미하게 하거나 졸리게 하고 일에 빠지게 하거나 몸을 피곤하게 하거나 각종 불행한 사건 사고를 일으켜 걱정과 두려움으로 기도를 못하게 하는 공격은 아주 고전적인 수법이에요.
여기다 알코올 중독 혹은 포르노 중독 중에 중독자거나 우울증, 정신분열 등의 정신질환자들은 미혹영에 잡혀있는 상태라서 기도를 시작하기조차 어려워요. 이런 분들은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를 시작하면 미혹영에게 십자포화를 당한다고 보면 틀림없습니다. 미혹영에게 생각이나 감정이 꼼짝 못하게 잡혀있는 사람들뿐 아니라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도 집요하게 기도를 방해하거나 기도를, 기도에 집중을 못하게 하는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의 습관을 쌓고 싶다면 귀신들이 기도를 방해하거나 기도 집중을 못하게 하는 공격에 하루 종일 쉬지 않고 피 터지게 싸워야 합니다. 이놈들이 공격하면 기도에 집중하기 어려우므로 평소에 이놈들이 공격하기 전에 예수피를 외치는 기도를 실수 없이 내뱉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또한 예수피를 외치면서 귀신들과 싸울 때는 빠른 속도로 반복하고 전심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대책은 성령께서 저에게 선제의 공격과 속사포라는 용어를 써가면서 알려주신 특단의 필살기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성령을 못 만나게 하는 미혹영의 공격에 맞서 싸우는 이 필살기인 예수 보혈을 외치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 모두 성령의 사람이 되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영원한 천국의 백성이 되시길 바랍니다.